그래서 연결돼서 사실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 얘기도 조금 어, 어떻게들 생각하시는지 좀 의견을 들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네, 뭐 일단 네, 일단 그거부터 이야기를 하고, 아, 일단 그거부터 얘기하죠. 예.
일단 저는 뭐 그 이번 십이월 에프오엠씨가 사실 되게 중요한 것 같지만은 제 생각엔 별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갈참들이 너무 이제 <laughs> 많이 있어서.
아.
그래서 그 지금 말씀하신 클라리다 부의장도 그렇고, 어, 뭐 랜들 퀄스 등등 해서 그 아직 브레이나드가 뭐 부의장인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십이월 초에 아마 그 바이든 대통령이 저 비어 있는 연준 이사직 세 군데 그 중에 한 명은 이제 감독 담당, 담당 부의장인데, 어, 지명을 하긴 하겠지만은 상원 이제 통과 절차들도 있고, 그래서 아마 십이월 에프오엠씨는 원래 이제 그, 어, 삼육구 십이 이렇게 그는 굉장히 중요한 점도표도 나오고 뭐 하지만은 이번 점도표는 사실상 신뢰가 굉장히 떨어지는
음, 음.
그리고 그, 그동안 고생했다 이렇게 마무리 인사하는 정도겠네요.
회의가 되고, 그러게 뭐 <laughs>
<laughs> 어, 그러니까
<laughs> 갈라쇼 같은 느낌으로.
음,
갈라쇼 느낌.
네, 갈라쇼.
그래서
어.
아,
내년 삼월 에프오엠씨가 어, 결정적인 어, 순간인 것 같고, 제 생각에는 최근에까지 계속 인플레이션 이 압력이 높아졌는 배경에는 미국 연말 홀리데이 시즌 수요, 이게 상당히 중요한 영향을 미쳤다라고 생각하는데, 어, 개인 소비자들이 어, 소비를 좀 앞당겨서 어, 시월에 소매 판매 지표나 인플레이션 지표가 실제로 그렇게 나왔지만은 어, 그런 뭐 측면도 있고, 또 한 가지 소매업체들이 이 대목에 물건이 없어서 못 파는 사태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맹렬하게 재고 확충에 나섰던 이게 아, 인플레이션 압력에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런 이제 연말, 미국 연말 쇼핑 시즌을 넘어서고 나면은 분위기가 상당히 달라질 수 있고, 어, 특히 이제, 어, 연말 연초에 이제 또 그 우리가 백신이 광범위하게 보급된 이후에 처음으로 맞는 북반구의 겨울인데, 어, 어쨌든 지금 독일에서, 어, 확진자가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고 있고 유럽 전체가 그렇고 미국에서도, 어, 고개를 들고 있는데, 미국 지표를 보면 확실히 백신을 맞은 사람들은 중환자실로 가는 비율이 월등하게 낮더라고요. 뭐 이런 효과들이 실제로 이제 그 실증적으로 이번 겨울에 어떻게 확인되는지 확인, 어, 점검할 절차가 남아있고, 그런 것들로 해서 에프오엠씨 멤버들이 완전히 새롭게 민주당 멤버로 교체된 뒤에 내년 삼월에 어, 경제전망, 점도표 등등 해서 판단해 보건대, 아, 이거는 아무래도, 어, 브레이크를 밟아야 되겠다라고 한다면은 과감하게 밟을 것이다. 어, 그 전까지는 굉장히 조심스러운 운전, 운전을 해서 시, 금융시장이나 주식시장이 가급적이면 놀라지 않도록, 지금 이제 테이퍼를 하면서도 그랬고 테이퍼 가속도를 내면서도 반드시 이거는 금리 인상하고 전혀 무관한 거다라고 굉장히 애, 애를 써서 어, 절연을 시키려고 할 텐데, 어, 왜냐하면 지금 이 사람들의 기본 시나리오는 내년으로 넘어가면서 물가 압력은 낮아질 거라고 보니까 여기서 괜히 시장이 이제 불안해 해가지고 고용이 다시 막 이렇게 타격을 받고 이런 일이 없도록 굉장히 조심을 할 것인데, 만약에 내년 삼월에 판단할 때 아, 이건 중앙은행이 개입할 수밖에 없다라고 판단한다면은 내년 십일월 중간선거 이전에 모든 어떤 그, 어, 상황 정리가 될 수 있도록 굉장히 과감하게 어, 신속하게 어떤 그 찬물을 끼얹을 수 있는 뭐 그런 갑자기 급변하는 거죠. 이렇게 돌변하는 태도가 뭐 그럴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삼월까지는 걱정 안 해도 된다. <laughs> 뭐 어떻게 보면 약간 이런 말로 제가 들리기도 하는데 십일월, 십일월 어차피 당장은 통화정책 큰 변화 없을 테니까 이제 한 이, 삼월까지 보지 않겠느냐 약간 뭐 그런 좀 의미로 약간 느껴지긴 하거든요.
아.
자산시장에 대해서도. 예.
마음이 좀 놓이네요. 십이월만 잘 버티자. 근데 말하는 게 약간 요즘 매파적으로 하니까 좀 불안했거든요. 주식시장 입장에서는. 음. 사실은 저는 연말만 지나면은 저는 그 의견에 되게 동의해요. 가수요가 쇼핑 시즌 재고 축적 수요가 굉장히 많았다. 왜냐면 어느 날 누구나 그렇잖아요. 연말에 수요는 굉장히 좋은데 너 재고 없어서 못 팔 걸 그러면 아, 나 재고 없으니까 난 팔지 말아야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음.
그럼 최대한 내가 더 사놔야 돼.
더 사놔야지. 최대한 땡겨놔야지.
우리도 마스크 작년에 마스크 없을 걸 그럼 마스크를 안 구해야겠다라고 생각 안 하죠. 그래서 그 수요가 많고 좀 그 증거가 좀 있다고 보는 게, 어, 그래서 이제 올해 막 팔월, 구월부터 계속 미국 쪽에 이제 물류 쪽의 뉴스를 보면은 그런 얘기 나왔어요. 보통은 중국에서 한 삼 주 전에만 선적되면은 그 리테일에 도착을 한다는 거예요. 창고에 도착을 하는데, 어, 지금 공급 병목 때문에 이제 일단 엘에이 롱비치 항구에 떠 있는 것만 뭐 거의 뭐, 뭐 삼, 사 주 뭐 이렇게 된다잖아요. 그러니까 최소한 시월 중순까지는 실어야 된다. 늦어도.
음, 음.
그래야 연말에 팔 수 있다. 만약에 그 말이 맞다라면은 롱비치 항구에 계속 떠 있, 어, 기다리는 대기한, 어, 컨테이너선이 많아지더라도 컨테이너 인덱스는 떨어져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사실 그러면 안 되잖아요. 다 저기 가서 물류를 못 싣는 배들이 점점 늘어나면은 배들이 적어지니까 컨테이너 인덱스는 계속 올라야 되는데, 최근 보면 어쨌든 시월 초를 고점으로 해서 약간은 뭐 생각보다는 좀 느리지만 좀 꺾이고 있어요. 배가 없는데 왜 떨어지지? <laughs> 어, 실을 배가 없는데 컨테이너가 없는데, 어, 제가 볼 때 약간 그런 시그널 아닌가.
그치.
그래서
실을 사람 다 싫었을 수 있죠.
좀 더 땡겨왔다.
네, 네, 그래서 좀 아, 일단 보고 하자. 어, 좀 뭐 두세 달 늦다고 해서 뭐 돌이킬 수 없는 그런 게 있는 건 아니니까 말씀하신 대로 좀 갈참들이 약간 저기 계시면.
근데 이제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 고민하는 거는 이제 제가 저도 이제 뭐 일시적이고 연준도 괜찮을 거다 이런 생각을 하지만 하나 걱정인 거는 우리가 계속 얘기했던 사람들이 이제 일을 안 해.
음,
일을 안 해서 그러면 이미 미국 시장, 미국 경제가 더 이상 좋아질 수 없는 만큼 다 좋아진 거 아닌가? 뭐 연준이 이렇게 더 돈을 넣-, 넣더라도 이제 끝났어. 완전 고용이고 더 이상은 이제 여기서 더 부양을 하면 인플레이션이 올 정도로 다 이제 꽉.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직 다 회복 안 했는데 라고 생각하지만 아니야, 그게 아니고 사람들이 다 바뀌었고 생각이 바뀌어서 일자리에 돌아올 생각이 없어. 그럼 이 완전 고용인 거잖아요. 근데 완전 고용인 상태에서 계속 물을 부으면은 넘치는 거 아닌가. 저는 그거는 하나 걱정다.
물을 붓는다는 게 어떤?
그러니까 양적 완화 계속해서, 그러니까 양, 완전 고용이 아니니까 완전 고용인 상태로 혹은 뭐 잠재 성장률 밑에 있는 시-, 실질 성장률이 있으니까 물을 부어서라도, 어, 부양책을 더 써서라도 경제를 부양하자 내지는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 이게 다 찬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문-, 분명히 음.
음,
행태가 바뀌었어요. 일을 안 해. 제 주변에도 안 해요.
맞아요.
일을 잘 안 하려고 그래요. 자꾸 <laughs> 막 이게.
저도 되게 그게 좀 불안한 게 아까도 저 처음에 그 얘기를 했던 게 저는 사실 그 물가 상승 이론 중에 임금 가격 spiral 현상들 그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어. 어.
그, 그 말을.
음.
근데 이게 나타날 수도 있는 경우가 어, 혹시 사람들이 흥청망청 돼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전 가격을 이제 가격이 뭘까라는 걸 탐구하는 사람이니까 주식 전략하면서. 근데 가격이 이제 물론 수요와 공급인데 이게 큐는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심리가 엄청나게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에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해요.
맞아.
저한테 되게 많이 물어보는 게 작년에 그랬죠. 개인들이 사는데 되게 불안한 상승 아니냐. 올해는 또 개인들이 뭐 외국인이 팔아서 안, 안 오른다. 그럼 작년에는 개인이 사서 오르고 올해는 개인이 사서 안 오르면 이게 말이 되냐.
똑같은데 어차피 합치면.
똑같죠. 예, 그래서 저는 누가 사는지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개인이 사면 누군가 팔아야 돼요. 외국인이 만약에 들어왔다. 그럼 개인은 팔아야 되는 거예요. <laughs> 이게 네.
누군가 더 적극적인 심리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결정되는 거예요.
맞아요. 심리가 중요한 거예요. 누가 더 강한 심리 갖고 있냐.
음.
우리가 뭐 압구정동에 막 오십억짜리 아파트를 전 국민이 사겠다고 돈을 넣어서 오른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심상으로 이거 오를 것 같아.
음.
그러니까 파는 사람은 저 위에 놓고 사는 사람은 아, 그래도 다음에 오를 거니까 호록 잡아먹고. 우리도 주식 살 때 그런 식으로 오르잖아요. 코인도 그렇고. 그런 식으로 보면 소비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소비도 지금 보면은 계속 어 뭐 cost push 인플레이션이 생겨가지고 기업들 마진이 압착되고 뭐 이런 얘기들 계속 있는데 기업들은 가격 인상시켜서 그걸 전가시켜버리고 그것도 개인들은 그러면 또 그거를 또 임금으로 보상을 받고 소비를 더하고 이게 만약에 저는 그 임금과 가격의 spiral 어떤 소용돌이 계속 서로 영향을 주면서 임금이 오르니까 가격으로 가격이 오르니까 임금 이 논리를 별로 안 믿지만 만약에 사람들 심리가 진짜로 바뀌었다. 아 놀고 더 쓰자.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명품 사자, 오픈런, 막 샤넬 사야지, 뭐 롤렉스 사야지. 이런 심리들을 보면은 어 약간 이런 것들이 그 소용돌이를 만들 수도 있나?
그렇죠.
라는 고민들이 좀 돼요.
심리를 바꾸는 거죠, 그러니까. 음.